네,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예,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 이재명과 약 2%밖에 차이가 안 나요. 제가 봤을 때는 여론조사가 이번 주 조사해서 다음 주 초 정도면은 훌쩍 넘을 것 같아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재명 지지를 넘을 것 같다. 그래서 한 5월 초 정도는 출마 여부는 5월 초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뭐 이번 달에 트럼프 만난다면서요. 그래서 성과를 거두지 않을까. 그래서 지지가 또 더 올라가지 않을까. 쉽게 얘기해서 이재명, 한덕수, 국민의힘 누구, 김문수 장관이 유력하고요. 3파전으로 갈지 아니면은 여기에서 단일화를 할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쨌든 간에 저는 정과 4범인 여러 개 재판을 곧 있으면 대법 판결도 나오는 이재명만 아니면은 범보수에서 김문수 장관이 나오던 홍준표 전 시장이 나오던 한덕수 대통령 권한이 나오던 찍어줄 의향이 있다. 지금 현재로서는 나경원 후보를 지지를 하지만 나경원 후보가 만 4강은 8강 들었잖아요. 4강도 들 것 같긴 해요. 그러나 1위를 만약에 떨어지면은 누가 됐던 1위 후보를 홍준표가 됐던 김문수 장관이 됐던 찍어줄 의향이 있다. 뭐 어떻게 이재명 찍을 수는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오늘 한줄평 한덕수 대통령 권한 대행이 급부상됐다. 이번 주부터 조사를 했는데 이렇게 됐다. 차차 2%부터 올라가서 지금 약 30%까지 올라왔다. 그러면 이제 무당층이 됐던 지지세가 어쨌든 다음 주쯤 더 뛰어넘을 것 같다. 이재명이를 어찌됐든 간에 지지율이. 그래서 출마 여부는 먼저 트럼프부터 만나고 와서 다음 달 5월 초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한 5월 20 정도에 범보수 단일화 허냐바냐 나오지 않냐. 엄청 막 껑충 뛰어 올라와서 3파전으로 그냥 나갈지는 모르겠다. 어쨌든 간에 제 개인적인 생각이다. 지금 현재 이재명과 한덕수 대통령 권한 대행이 별 지지율 별로 차이가 안 난다. 그래서 다음 주면은 이재명을 뛰어넘을 것 같다. 그래서 출마 여부는 일단 트럼프 만나러 가서 뭐 이런저런 뭐 문제 어느 정도 해결하고 와서 지지율을 더 올리고 나서 출마 여부는 한 5월달 초중순 아무튼 트럼프 만나고 와서 이렇게 출마를 하지 않을까. 참고만 해주세요. 그래서 국민의힘 후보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이재명 3파전으로 이렇게 그냥 끝까지 갈지 아니면은 범보수끼리 다리나 할지는 모르겠다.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지켜봐야 한다. 재밌을 것 같아요. 아주 이번 대선도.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자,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는 사전투표 폐지법을 만든다는 나경원 후보를 지지를 하지만 그분이 1위에서 이재명과 붙어갖고 대통령 당선됐으면 좋겠지만 만약 경선에서 1위를 못 하게 되면은 그 1위 후보 범보수 쪽 나온 사람 찍을 것이다. 어떻게 이재명 전과 4번 여러 개의 재판을 지금 받고 있는 이재명을 찍을 수 없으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 내리고 또 좋은 정보나 또 좋은 소식이나 제 개인적인 생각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대였습니다.